안녕하세요, 샨입니다. 주위 사람들한테 커뮤니티 칼리지 다닌다고 하면 막연한 선입견을 푸는 사람들이 있죠. 그거 전문대학교 아니야? 그런 곳에서 공부하고 사 년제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어? 제가 커뮤니티 칼리지에 입학하기 전에 모두 저를 이렇게 이구동성으로 걱정했습니다. 커뮤니티 칼리지 수업의 퀄리티가 낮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였죠. 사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삼 년, 코넬대학교에서 이 년을 공부한 결과 저는 이게 그저 편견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오히려 저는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제가 학생으로 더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소규모로 진행되는 커뮤니티 칼리지 수업의 특성 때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커뮤니티 칼리지 수업이 사 년제 대학교 수업보다 더 나은 이유 세 가지에 대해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는 교수님께 눈도장을 찍기 쉽습니다. 이는 앞서 말했다시피 수업이 소규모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커뮤니티 칼리지에선 수업당 학생 수가 이삼십 명 안팎입니다. 수업이 소규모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 교수님이 학생 한 명 한 명 기억하기 더 쉽겠죠. 이는 영어 실력이 부족한 유학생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학생 수가 많은 수업에서 가만히 있으면 교수님 눈에 띄지 않아 묻혀가기 쉽습니다. 그러면 이 비싼 돈을 내고 수업을 듣는 그 가치가 없겠죠. 교수님의 눈도장을 받는 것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여러분의 성적을 교수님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채점표가 있다고 한들 이 교수님도 사람이시기 때문에 이 호감 가는 학생에게 후한 점수를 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먼 타지까지 와서 고생하는 유학생들을 향한 연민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제 경험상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유학생에게 관대한 교수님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교수님의 눈도장을 확실히 받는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오피스 아워를 활용하는 겁니다. 수업 시간에 미처 물어보지 못했던 질문이 있거나 교수님과 소통이 필요할 때가 있겠죠? 오피스 아워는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교수님이 본인 사무실에 상주하는 시간입니다. 특히 내성적이라 수업 시간에 남들 앞에서 질문하기 부끄러운 학생은 이 방법을 꼭 활용하기 바랍니다. 오피스 아워를 활용하면 단순히 수업만 듣는 학생에서 이 수업에 정말 관심 있고 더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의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개념도 모르는 척 넌지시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그 주제에 관해서 이 티키타카가 되겠죠? 그럼 교수님은 여러분을 습득력이 빠른 학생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교수님께 강한 인상을 남기면 여러분은 편입 지원할 때 추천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칼리지 수업의 장점 그 두 번째, 학생과 교수 간 교류가 활발합니다. 커뮤니티 칼리지는 수업이 소규모로 진행된다고 했죠. 그래서 교수님이 뒤처지는 사람 없이 모두 다 이끌어가려는 분위기입니다. 교수님이 학생 개개인에게 이렇게 직접 피드백을 해주면서 모든 학생이 수업 내용을 이해했는지 확인하죠. 학생과 교수 사이가 이 끈끈해서 마치 중고등학교 수업 환경의 연장선 같습니다.
반면 사 년제 대학교 수업들은 정말 강의를 듣는다는 느낌입니다. 제가 코넬 대학교에서 교양 수업을 처음 들으러 갔을 때 느낀 점을 예로 들어볼까요? 그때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이 강의실 크기가 웅장하다 못해 어, 저를 압도했습니다. 그곳은 한 이백 명 정도의 학생들로 이 바글바글 가득 차 있었었는데요. 이런 환경에서 교수님 한 분이 이 많은 학생들을 다 관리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딴짓을 해도 눈에 띄지가 않습니다. 아니, 딴짓을 해도 교수님이 신경을 안 쓰시죠. 수업을 듣고 안 듣고는 오롯이 학생 개인의 몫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어차피 일, 이 학년은 교양 수업을 듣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커뮤니티 칼리지는 일, 이 학년 때 배우는 교양 및 전공 기초 과목을 이수하는 교육기관입니다. 즉, 이 기간은 전문성을 강화하기보단 이 기초를 단단히 하고 안목을 넓히는 때죠. 저는 대학 등록금의 가치는 각 연구 분야 교수님의 전문 지식을 배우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지식을 습득하는 전공 심화 과정이 아니라 이 교양 과목을 듣는 것이라면 굳이 비싼 등록금을 내고 사 년제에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오히려 소규모로 진행되는 커뮤니티 칼리지 수업에서 교수님과 직접 교류하면서 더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커뮤니티 칼리지 수업이 사 년제 대학교 수업보다 왜 더 나은지를 주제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학원으로 비유를 해서 오늘 영상을 정리해 보자면 이 커뮤니티 칼리지는 동네 원장 직강 학원이고 사 년제 대학교는 대치동 대형 학원입니다. 동네 원장 직강 학원에 가면 수업이 소규모로 진행되고 선생님의 케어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죠. 하지만 대치동 대형 학원은 정말 큰 강의실에서 이 스타 강사의 강의를 듣는 형식입니다. 물론 어느 학원에 다니든 이 얼마만큼 얻어가냐는 자기 하기 나름입니다. 하지만 특히 기초가 부족한 학생에게는 저는 커뮤니티 칼리지를 추천합니다. 여러분이 열심히만 한다면 이 기초를 탄탄히 다질 수 있는 환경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이죠. 검정고시를 본 저는 바로 사 년제 대학교로 입학하지 않고 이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사 년제 대학교로 편입을 했는데요. 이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커뮤니티 칼리지가 저에겐 이 도약의 발판이 되었기 때문이죠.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기초를 탄탄히 다진 저는 이 코넬대 편입에서도 매 학기 성적 우수자 명단에 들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커뮤니티 칼리지 수업 환경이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대학교를 선택할 때 이 학비, 위치, 명성만을 생각하지 말고 이 수업 환경, 즉 나를 학생으로 얼마나 더 성장하게 해줄 수 있는가 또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